올 여름 나폴리로 이적한 김민재는 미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적 직후 김민재 선수는 나폴리의 에이스였던 쿨리발리의 공백을 완벽히 메꾸며 나폴리 팬들의 기억 속에서 그를 완전히 지워버렸습니다. 이런 김민재 선수의 활약을 인정한 세리에A는 그를 9월의 선수로 뽑았습니다. 이번에 김민재 선수가 세리에A 이달의 선수로 선정되면서 아시아 선수로서는 처음으로 이탈리아 축구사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탈리아 현지 매체 풋볼 이탈리아는 김민재 선수의 이달의 선수 수상을 보고 첼시로 이적한 쿨리발리의 대체자로 놀라운 성공을 거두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탈리아 현지 팬들도 김민재 선수의 성과에 환호를 보냈습니다. 분명히 그는 세리에 A에서 뛰는 세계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이다. 그리고 아시아 최고의 수비수입니다. 세리에 A는 더 많은 국가에 김민재를 알려야 합니다. 축구는 글로벌 스포츠입니다. 우린 더 다양한 나라에 문을 열 필요가 있습니다. 김민재가 가지 못할 팀은 없습니다. 그는 월드 클래스입니다. 쿨리발리의 대체자는 지금 세리에 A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불과 2년 전만 해도 그는 중국에서 뛰고 있었습니다. 그는 터키 최고의 팀으로 도약했고 1년 후 이탈리아 챔피언스 리그 진출팀과 계약을 했습니다. 그가 비행기에 내린 순간부터 주전 수비수가 되었고 몇 주 동안 그가 플레이하는 모든 상대를 제압했습니다. 이제 나폴리는 리그 정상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괴물이야. 뉴스에 따르면 김민재는 아시아인 센터백 수비수로는 최초로 세리에 A가 선정한 이달의 선수상을 받았어. 정말 축하해. 나폴리는 김민재를 팀에 남기기 위해 모든 것을 해야만 합니다. 많은 빅클럽들이 겨울 이적 시장에서 그를 노릴 것입니다. 맨유는 이미 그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올해 나폴리는 정말 훌륭하다. 김은 마라도나 시대 이후 처음으로 확실한 우승을 만들어줄 것이다. 김민재는 야수입니다. 그는 더 많은 특별한 능력들을 얻을 것입니다. 페네르바체의 팬으로 그가 작년에 우리와 함께 했을 때도 그는 탁월했습니다. 그가 이번 시즌 무엇을 이뤄낼지 지켜봐주세요. 훌륭한 선수입니다. AC 밀란과 일본 국가대표 감독을 맡았던 알베르토 자케로니는 나폴리의 새로운 전력에 놀랐다고 언급했습니다. 쿨리발리가 나폴리를 떠나면서 수비력 보강이 필수 과제였는데 성공적으로 세대 교체를 이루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일본 국가대표 감독 시절을 회고했습니다. 한일전이 있을 때면 다른 경기들과 달리 유독 격렬한 경기가 나온다. 그런데 이제 손흥민 선수와 김민재 선수를 앞세운 한국 국가대표를 보니 당분간 그런 경기가 나오기 힘들 것 같다고 말하며 한국 선수들이 유럽 리그에서 선전하고 있는 모습을 극찬했습니다. 월드컵을 앞두고 실시한 한국과 카메룬 평가전을 지켜본 일본 언론은 앞에는 손흥민, 뒤에는 김민재라는 제목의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아시아인 최초로 세리에 A에서 기록을 만들고 있는 김민재 선수를 응원하고 그의 실력을 감탄하는 반응들이 일본 내에서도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철벽 방어 김민재가 9월 이달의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세리에 A의 이달의 선수 김민재, 8월은 흐비차 크바라츠헤리아.
9월은 김민재가 세리에A 월간 최고의 선수, 8월과 9월 이달의 선수 모두 축구 강국이 아닌 조지아와 한국 출신인 것을 보면 나폴리의 스카우팅 능력은 탁월해 보인다. 그리고 공격수와 수비수란 점에서 밸런스도 좋은 느낌. 세리에A 이달의 선수 김민재 등장. 김민재가 9월 세리에A 최우수 선수 수상, 쿨리발리에 이어 새로 들어온 선수가 이달의 선수로 선정된 것이 눈에 띄고 매우 훌륭합니다. 아시아 최강의 포워드에 이어 아시아 최강 디펜스까지 포지션들이 순조롭게 월드 클래스로. 나폴리 전 경기를 보고 있지만 김민재는 놀라울 정도로 공간을 만들고 공을 운반할 수 있다. 빌드업도 안정되어 있고 무엇보다도 대인 방어가 강하고 견고한 벽이다. 지금 김민재의 플레이를 보면 다른 선수들의 상위 호환으로 보인다. 지금 상태에서 김민재가 맨유에서 활약한다면 바란이 김민재의 백업일 것입니다. 수비수인데 5천만 파운드가 싸다고 생각될 정도로 이번 시즌 이적한 선수를 노리는 사태를 일으킨 선수입니다. 9월 세리에 A에서 이번 달 최고의 선수가 된 선수입니다. 역대 첫 아시아인이고 역대 두 번째로 수비수로서 수상. 지금까지 김민재 선수의 이달의 선수 수상과 그 반응에 대한 뉴스였습니다.